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오늘은 이현훈 교수님을 모시고 새정부 부동산 정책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한 그 혁신 기업들 그리고 교수님의 그 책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제사의 길 연구소 대표를 맡고 있고 또 개인 유튜브 채널 이현훈 교수의 경제 포럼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강원대학교 국제무역학과에서 오랫동안 재직했습니다.
예, 교수님 채널도 요즘 구독자가 많이 늘고 있는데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들이 고정 댓글로 달아드리면 교수님도 좋은 컨텐츠가 많아서 많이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새 정부가 이번에 강력한 부동산 규제책을 발표를 했는데 거기서 교수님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집값이 과연 잡힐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6월 27일이죠. 그래서 6.27 가계부채 관리 대책 뭐 이런 이름으로 이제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는데, 가계부채 관리 대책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 가계부채를 관리함으로 해서 최근에 이제 서울 강남에서 시작한 이제 집값 상승이 이제 서울 전역으로 확산되고 수도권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는 그것을 좀 잡아보겠다 하는, 어쩌면 새 정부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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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내용을 이렇게 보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로 가계부채에 관련된 건데요. 우리나라의 가계부채가 정말 천문학적이잖아요. 제가 계속 제 채널에서도 말씀드리는데 이 가계부채가 OECD 국가 중에서 단연코 1등이다.
네.
GDP 대비로 제일 많다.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고, 특히 일반적인 가계부채 플러스 우리만에 있는 전세보증금, 이것도 이제 개인 간의 부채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하면 한 136% 정도 돼요.
네.
이 정도 되는 것은 정말 단연코 OECD 국가 중에서 제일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뭐 계속해서 이제 가계부채가 증가해 왔어요.
네.
그러다가 최근에 또 다시 이제 가계부채가 막 엄청나게 빠르게 막 증가, 이거 더 이상 이렇게 놔둘 수 없다. 이게 가계부채가 증가가 결국 집값을 밀어 올리고 또 집값이 다시 또 가계부채를 다시 계속 또 키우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되니까 이걸 끊어보자 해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이제 가계부채 총량 규제라고 해서 일단 올해 가계부채가 증가하는 것 자체를 이제 제한하겠다 뭐 이런 건데, 그 세부적으로 보면 개인이 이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주택담보대출이 이제 6억까지 제한을 하겠다.
네.
이제 그것은 여태까지 한 번도 나와 있지 않은 거죠.
네.
뭐 문재인 정부 때 뭐 15억 이상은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없다 뭐 그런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 아예 주택 가격과 상관없이 아예 6억까지만 받을 수 있다 이런 것도 처음이고, 또 일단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6개월 이내 또 입주를 해야 된다 이런 또 조건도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일부 이제 갭 투자하는 분들이 특히 일단 주택을 구입하고 그러면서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일단 하면, 그러면 일정 부분 이제 30억이다 하면 그 중에서 뭐 한 15억은 이제 그걸로 충당하고, 또 그러면서 또 다시 또 전세를 주잖아요.
네.
그럼 또 전세보증금을 또 거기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자기 돈 많이 집어넣지 않는데, 전세보증금도 사실 또 들어오는 사람이 또 입주자가 또 전세 대출을 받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것을 받는 경우에 그거 가지고 잔금 치르는 경우에는 인정하지 못한다.
네.
이렇게 그런 경우에 또 가계부채 이제 그것도 관리를 하겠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이제 1가구 2주택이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예 그런 경우에는 추가적인 주택담보대출도 할 수 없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또 뿐만 아니라 이제 정책대출 그동안 계속 문제가 되었는데 정책대출 규모도 정부가 올해 계획했던 것보다도 뭐 한 25% 줄이겠다. 그렇게 해서 뭐 신생아 특례대출 같은 것도 5억까지 가능한 것을 뭐 4억까지 한다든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이제 규제를 하는데, 이렇게 규제를 함으로 해서 그야말로 이제 우리나라가 그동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 부분이 거의 빚내서 집 사는 방식으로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빚을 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러한 상황이 되니까 당분간은 집값이 좀 안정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이게 6억까지만 하니까 그러면은 이게 LTV를 볼 때 뭐 한 70%까지 하니까 그러면 서울 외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충분히 한 6억까지만 받으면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해서 외곽으로 이게 약간 풍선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신데, 제가 볼 때는 강남을 비롯한 소위 얘기하는 선호 지역이 일단 주춤하면 다른 외곽도 제가 볼 때는 풍선 효과가 이렇게 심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이게 이제 앞으로 계속 그러면 주택가격이 안정화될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이거 하나 가지고 되지 않는다.
네.
무엇보다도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앞으로도 계속 낮출 거잖아요. 그래서 3.5%였던 것을 지금 2.5%까지 낮췄는데, 우리나라 경제가 전반적인 상황이 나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금리를 낮출 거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시 또 가계가 돈을 빌려서 집 사는데 부담이 좀 덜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또 그 안에 또 빚내서 집 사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충분하지 않고 추가적인 대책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저는 이제 계속 그렇게 주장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은 어쨌든 역대 다른 정부보다 강력한 대출 규제, 그리고 이번에 또 동시시행이라는 그런 걸 통해서 테러를 많이 차단을 했기 때문에 새 정부 들어서 집값이 많이 막 올랐었잖아요. 이번에는 집값이 잡혀진다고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으로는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장기적으로는 이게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
무슨 말씀이냐면 집값을 움직이는 것은 우선 당장 생각해보면 이런 또 금융 여건이 어떠냐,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이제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느냐.
예.
왜냐하면 현금 가지고 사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얼마나 쉽게 일으킬 수 있느냐 하는 건데, 그걸 일단 잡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 그것 말고도 일단 집을 내가 투자를 하면, 내가 주택을 일단 구입을 하면 그걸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 집값이 조금씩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 기대 심리가 있잖아요.
기대 심리가 있는데.
그것이 만약 계속 살아있다면 여건이 좀 변화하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가 좀 떨어지고 뭐 이렇게 되면 다시 또 빚내서 집을 살려고 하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자 부담은 적고 또 보유 부담도 또 작고 높지 않고 계속 낮은 상태가 유지가 되면 또 집을 살려고 할 거다.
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번에 이제 이러한 대출 규제를 했으니까 본격적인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야 된다.
예.
그 대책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주택 관련, 부동산 관련 세제 개편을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난 유세 기간 동안에 세제는 부동산 세금을 건들지 않겠다 이렇게 계속 공언을 했어요.
네. 예. 예.
왜냐면 문재인 정부 때도 보니까 계속 세율을 뭐 높이고 부동산 세율도 높이고 이러면서도 계속 하고 뭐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정책을 썼더니 26번이나 계속 뭐 부동산 대책을 내세웠는데도 불구하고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네.
서울 기준으로 한 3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집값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억지로 누르는 것이 아니구나, 공급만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 가지고 충분하지 못하다.
네.
그래서 일단 세제를 개편해야 되는데 그때는 잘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냐면 거래세를 너무 높였어요.
예.
쉽게 얘기하면 양도소득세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이것을 너무나 높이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그걸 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반대로 보유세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종합부동산세 해가지고 많이 높인다고 했지만 OECD 국가 기준으로 하면 우리나라의 보유세, 재산세 부담은 낮아도 굉장히 낮아요.
예.
이제 그걸 계산하는 방식이 뭐 GDP 대비로 과연 이 부동산 세금이 얼마나 들어오느냐 뭐 이렇게도 하는데, 그거 말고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집값 대비, 주택 가격 대비 이 세금이 얼마나 되느냐.
예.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 뭐 강남에 40억짜리 집이 있는데 이것이 그럼 1년 보유할 때 어느 정도의 세금을 내느냐 이런 거 계산을 해보면 이게 OECD 국가들과 비교해보면 낮아도 많이 낮고, 특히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아요. 우리나라 40억이면 거기는 한 30만 불 정도 이렇게 되는데, 거기는 그 정도 되면 거의 1%예요.
예.
쉽게 얘기하면. 뭐 그거 좀 안 되더라도 우리나라 돈으로 생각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40억 얘기했잖아요. 그래도 2천만 원이 안 되거든요.
예.
한 1,500, 1,500에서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데 종합부동산세까지 다 포함을 해서.
예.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거에 딱 10배 정도 됩니다.
어.
근데 제가 그 정도까지 높이자는 것도 아니고 지금 수준에서 OECD 국가 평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한 보유세를 지금보다 한 2배 정도로 점진적으로 높이면 적어도 내가 앞으로 재임을 4년 동안 하니까 4년 동안 내가 매년 몇 퍼센트 높여서 2배로 높이겠다 이러면 사람들이 거기에 적응을 할 거잖아요.
예. 네.
그럼 보유 부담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냥 계속 갭 투자하고 이게 투기 수요가 좀 줄어들 거다는 거고, 또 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 여러 채 갖고 있는 분들이 이걸 굳이 내가 계속 갖고 있을 필요가 있나?
예.
아니면 내가 이제 은퇴를 했으니까 내가 굳이 큰 집에서 있을 필요가 있나? 내가 조그만 집으로 옮겨가야 되겠다. 그런 수요가 생긴다는 거죠.
네.
그 얘기는 뭐냐면 기존 주택의 매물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새로운 주택을 사겠다는 수요는 또 줄어들고, 이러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린 재산세는 좀 높이고 거래세는 좀 낮추는 그러한 방법에, 그래서 전체적인 부동산 관련 조세 수입은 변화하지 않되 적어도 거기에 그 조합이 좀 바뀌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계속 드려요.
네. 음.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거는 재산세를 뭐 1가구 1주택은 그냥 제외를 한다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게 아니라 지방의 10채나 강남에 한 채나 이렇게 비교해보면 강남에 한 채가 더 비쌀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지방에 10채 갖고 있는 사람은 중과를 해버리니까 지방이 다 집이 빈 거예요.
예. 네.
그래서 거기에는 주택가격이 자꾸 떨어지고 똘똘한 한 채만 찾게 되거든요.
네. 예, 예.
그렇게 하지 말고 모든 주택을 합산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과세를 하자.
예.
지금보다는 좀 한 2배 정도 점점을 높여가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공급을 할 때 지금 아직 구체적인 청사진이 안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 주택 공급을 계속 민영주택을 공급하는 방식으로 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계속 간섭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내가 250만 채를 짓느니 뭐는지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싱가포르처럼 아예 공공주택을 많이 건설해서 이것을 개인에게 분양을 해야 된다.
예.
제가 계속 그런 말씀을 드려요.
예.
공공주택 하면 사람들이 아, 이건 약간 저급한 주택, 그것도 좀 외곽에 있는 주택, 소형주택, 그것도 임대주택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하지 말고 LH 같은 곳에서 일단 토지 개발을 하잖아요. 이걸 전부 다 민간업자들한테 다 그냥 고가에 분양을 해버려요. 땅값을. 그렇게 하니까 그 사람들이 또 거기에 또 더 높은 마진을 붙여가지고 또 시중에 분양을 하니까 이게 집값이 자꾸 올라가거든요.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신규 주택 분양한 것이 값이 높으니까 또 기존 주택 따라 올라가고, 기존 주택 따라 올라가니까 다시 또 신규 분양 높아지고 이렇게 하는데, 아예 LH가 아예 직접 양질의 공공주택을 직접 분양을 한다.
예. 악순환인 거죠. 예.
그러면 원가에서 약간 정상 마진, 그 정도 마진 매겨서 그렇게 해서 그걸 갖다가 많이 공급을 하면, 다시 말씀드리면 이걸 민영한테 완전히 맡기지 말고 공공이 LH가 아니면 SH가 직접 그걸 건설해서 그걸 분양을 한다. 임대도 물론 일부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정말 가난한 분들은 그걸 분양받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한 절반은 임대, 절반은 분양하는 방식으로 하면 그게 더 좋겠다.
예.
사실 LH 같은 경우 지금 적자가 엄청나게 많은데, 많은 이유가 사실은 계속 임대를 하니까 내가 일단 건설을 했어요.
예, 예. 네.
10억짜리 건설을 했는데 내가 그걸 뺄 수가 없잖아요.
네.
분양을 안 하고 자꾸 임대만 하니까. 만약 분양을 한다면 10억 플러스 뭐 한 2억을 붙이거나 1억을 붙였어요.
네.
그러면 내가 원가도 빼고 그러니까 내가 추가적으로 더 건설을 계속 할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하면 이것이 결국은 LH도 좋고, 그래서 더 많이 공공주택 건설할 수 있고, 또 그래서 서민이라든가 중산층이 내가 정말 안정적인 집을 구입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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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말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고, 다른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교수님의 인사이트라고 생각하는데, 교수님 말씀 100% 공감하고요. 특히 이제 교수님 말씀 중에 LH, 그러니까 공공임대 그리고 분양을 민간업자한테 너무 많은 비중을 두지 말고 정부 주도로 해서 하면은 그 공급자 입장에서는 가격을 낮출 수가 있고, 소유자 입장에서도 낮은 가격으로 받을 수 있고, 또 임대주택 만 하다 보니까 적자가 많이 늘어나는데 그런 부분도 자연스럽게 해소될 수 있다는 부분이 정말 인사이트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이게 새 정부가 적극 반영하면 좋겠네요.
네, 오늘 좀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하신 지방의 10채, 그리고 그 서울에 소위 말하는 강남의 똘똘한 한 채가 사실은 3, 40억인데 장기 보유하면 여기는 세금이 오히려 더 저렴하고, 지방의 10채는 공시지가로 다 합쳐도 강남의 한 채보다도 안 되는데 오히려 불이익을 당하니까 이런 거는 정말 시급하게 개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요. 네네.
그리고 교수님이 선진국 대비해서 한국이 이제 보유세 부담이 너무 낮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정말 있는 분들한테는 부담이 덜한데 집을 실제로 장만하는 분한테는 많이 조세적으로도 불이익을 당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핵심 세 가지를 잘 좀 추진이 됐으면 합니다.
그러면 좀 화제를 바꿔서, 이게 교수님이 2년 전에 쓰신 책인데 예정된 미래라고 제가 이거를 읽어보고 정말 놀랐는데, 특히 요즘 화두가 되는 뭐 AI 로봇 그리고 제사의 길을 우리가 좀 모색을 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교수님이 연구소까지 지금 하고 계신데, 그래서 책도 한번 여러분 봐주시면 좋겠고, 여기 관련해서 교수님한테 질문을 드리면 지금 달러 패권이 약간 흔들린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달러 패권을 좀 대체할 암호화폐 중에 비트코인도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데, 먼저 이렇게 달러 그 기축통화 지위 그리고 화폐 시스템이 좀 어떻게 되는지 배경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